삼성 이건희 회장의 글을 보면 아버지 이병철로부터 물려받은 유산 가운데 가장 귀한 유산이 목계의 교훈이라고 했다. 목계란 나무로 만든 닭으로서 중국 장자의 달생편에 나오는 싸움닭 이야기다. 이건희 회장은 이 목계의 교훈을 자신의 경영 철학에 담고 있었다고 한다. 옛날 어느 나라의 기성자라는 싸움닭 조련사로서 당대의 명인이 있었다. 당시 임금이 닭싸움을 좋아하여 그에게 닭 한 마리를 주며 최고의 싸움닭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다. 맡긴 지 열흘이 지나 신하를 보내어 싸울만하냐라고 묻자 아직 멀었습니다. 닭이 강하긴 하나 교만하고 너무 우쭐대기만 합니다. 라고 대답했다. 또 열흘이 지났을 때 이제 좀 싸울만하겠지요. 라고 묻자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. 다른 닭의 울음소리나 날개짓하는 소리만 들어도 싸우려고 합니다. 또다시 열흘이 지나 이젠 어떤가? 하고 물었더니 상대를 바라보는 눈초리가 너무 공격적입니다. 라고 대답했다. 그로부터 또 열흘이 지나 시종이 나타나자 조련사가 말했다. 이제는 쓸만해진 것 같습니다. 다른 싸움닭이 싸움을 걸어도 허둥대지도 않고 가만히 보고 있어 꼭 나무로 깎아 만든 닭같이 되었지요. 아무리 센 닭도 감히 덤비지도 못하고 도망쳐버립니다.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칼은 들고 있되 휘두르지 않고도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최선의 상책이라는 손자병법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